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말씀을 자주 드렸어요. HLB가 이번에 CRL을 한 번 더 받을 확률 매우 낮기는 한데 혹시나 CRL을 한 번 더 받아서 3차 CRL까지 받아버리면 이거는 임상 데이터에 문제가 없는 거 당연히 없겠죠. 이번에 CRL을 받아도 아마 기존의 CMC 관련된 지적을 받을 거예요. 뭐 이제 와가지고 갑자기 임상 디자인과 데이터에 문제가 있다라고 할 리는 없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건 또 다른 걸로 꼬투리가 잡혀가지고 시간이 delay 되고 계속 이래버리면은 이게 회사가 그냥 뭐 아무 돈도 안 들이고 비용도 안 들이고 유지비도 없이 운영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회사 자체도 위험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리보세라닙이 FDA 승인만 나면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온 시점에서부터는요, 시간이 지체되고 시간이 늘어지고 delay 되는 것만으로도 HLB라는 기업 자체가 이제 위험성을 느끼게 되는 시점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이 뭐 삼수 도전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는 하지만 저는 삼수 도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마지막 도전이에요. 물론 추후에 정말 그 희박한 가능성과 정말 희박한 확률로서 3차 CRL을 정말 재수없게 받았어요. 그래서 주가가 한번 또 작살나. 그러면 많은 투자자들이 떠나기는 떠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HLB의 리보세라닙에게 뭐 치명적인 단점이 나온다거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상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얘는 이제 임상이 여기서 빠그라졌어. 끝! 리보세라닙은 휴지통에 갖다 버려야 돼. 이런 상황이 펼쳐질 가능성은 낮지만 그 가치보다도 회사가 존속할 수 있겠느냐에 대한 우려감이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혹시나 3차 CRL을 받아서 주가가 많이 빠지더라도 뭐 다시 저가 매수를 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만 회사가 굉장히 위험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늘어지는 건 안 돼요. 그리고 막말로 지금 현재 HLB도 답답할 거예요. 아니 제품은 좋아. 제품이 좋은데 아니 그 공정 때문에 이렇게 지금 시간이 질질 끌리면 아니 우리는 얼마나 지금 손해를 보고 있냐. 솔직히 말해서 HLB의 리보세라닙 자체는 이미 뭐 지적사항도 없고 완벽하게 준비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항서의 캄렐리도 사실 약품만 놓고 보면은 얘도 문제가 없어. 근데 항서의 CMC 제조 공정 때문인 거잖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늘어지면서 발생하는 비용, 늘어지면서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그리고 약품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지금 늘어지고 있는 거면 HLB도 자금 마련을 하기 위해서 또 추가적인 예산을 더 집행하고 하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 진짜 HLB도 지금 그냥 가만히 붕 떠서 기다리고 있는 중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답답할 수밖에 없을 거고 아마 유지하는데도 숨이 막힐 겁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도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거는 회사 사정이고 우리가 아이고 얘네 딱하다 이렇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주식시장 안에서는 냉정하게 얘네가 뭐 이거에 대한 가치를 얼마큼 인정받느냐 그것도 당연히 너무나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냥 이 기업 자체가 지금 분위기가 어때? 이 기업이 존속 가능성이 있어? 유지를 할 수 있어? 돈이 있어? 컨디션이 어때? 이것만 놓고서 더 사냐 마냐 파냐 이게 결정되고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든 오르든 버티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무조건 리보세라닙이 가치가 있어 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버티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꼭 좀 알고 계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리보세라닙에 대한 가치를 안 좋게 보는 게 아니에요. 혹시나 정말 재수없게 3차 CRL을 받게 되면 다른 이유들로부터, 그리고 HLB라는 그 주식 자체를 그냥 놓고 봤을 때 이런 뭐 리보가 어떻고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HLB라는 주식 종목이 어떻냐로 놓고 보면 이번에 3차 CRL을 받게 됐을 때는 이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시장에선 그러겠죠? 아, 약품에 문제 없어. 또 똑같은 소리 합니다. 1차 CRL 때도 그 소리 했고요. 2차 때도 그 소리 했습니다. 3차 때 또 그 소리 못 합니다. 그때는 주가가 패대기 쳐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쪽 내려와서 놓고 보면은 일단 리보세라닙이 승인이 되면 뭐 다른 후보 물질들도 허가 신청을 내가지고 적응증을 확대시키려고 하고 있겠죠. 근데 일단 간암 쪽부터 먼저 승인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 리보세라닙이 FDA 승인을 받게 되면 HLB 그룹주의 위상도 굉장히 높아질 뿐만 아니라 뭐 사실 이건 당연한 거지만 대한민국에도 또 역사를 쓰는 거고요. 대한민국의 제약바이오 기업 전체, 그냥 이 제약 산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위상을 드높여줄 수 있는 그러한 역사의 기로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좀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반면 삼수에서도 실패를 하게 되면 리보세라닙에 투입된 막대한 개발 비용 회수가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HLB의 신약 개발 역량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이 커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약에 문제가 없어요 해가지고 버텨서 이겨내고 시간 질질질 끌어서 좀 끌고 가는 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런 희망 고문도 안 되는 시점이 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부정적인 말씀을 드린다라 그래서 정말 뭐 3차 CRL 받느냐? 그건 아니죠. 오히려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일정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미국 현지 시각 기준으로 했을 때 타입 A 미팅을 신청한 지 30일째 되는 날이 언제다? 19일이다. 그래서 지금 오늘 벌써 17일이고요. 그래서 17, 18, 19 뭐 요 정도면은 어쨌든 이제 조만간 FDA 측과 타입 A 미팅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약간 또 찝찝한 멘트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미팅 일정은 확정됐지만 공개하기는 어렵다. 미팅 결과는 앞으로 항서제약과 협의를 통해서 공개할 것이다. 뭐 이건 당연한 건데 미팅 일정이 확정이 됐는데 공개는 어렵다? 뭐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이거는 자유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런네 저런네 이야기할 수 없고, 아무래도 미팅 일정만 그냥 얘기를 해버리면 어쨌든 지금 모든 상황이 긍정적으로 돌아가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일정만 나오더라도 굉장히 기대감으로 주가가 많이 오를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빠질 때도 관리를 해야 되지만 지나치게 오르는 것도 관리를 해야 되고 너무 많이 오르게 그렇게 내버려 두는 것도 회사 입장에서는 좋지 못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관리하는 차원에서 그런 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HLB도 진짜 지금 긴장감이 더 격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이나 너무 중요한 시점이 와버렸고 진짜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가야 되고 정말 마지막인 것처럼 해야 돼요. 이건 제가 앞에 충분히 설명 다 드렸죠. 그래서 HLB가 어쨌든 기대감이 스물스물 반영돼서 이번 주에는 올라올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일단 현재까지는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가 원맨쇼를 보였어요. 보시는 것처럼 유한양행이 그동안의 몇 개월 동안의 조정치를 한 번에 지금 다 말아 올려버렸습니다. 거래대금이 1조 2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발생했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일단 잘 보세요. 뭐 단타를 치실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14만원 돌파해서 넘어서면 추격 매수 하셔도 됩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14만원 돌파를 하게 되면 따라사도 됩니다. 그렇게 한번 보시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뭐 이슈가 있어서 주가가 거의 하한가 이상으로 크게 빠졌지만 다 말아 올리고 신고가 또 치고 올라가고 있죠. 알테오젠 뭐 아시다시피 최근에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HLB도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제약바이오 타이밍이 와버렸고요. 여러분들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정부의 정책으로 인해서 저 PBR 종목들이, 즉 저평가 종목들이 먼저 올라가면서 코스피가 위에 올라가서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스닥이 따라 올라간다. 그럼 코스닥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고 PER 종목들이 올라간다. 고 PER 종목 중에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2차전지, 그 다음에 바이오가 있죠. 그래서 그 중심이 지금 이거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테오젠이나 리가켐바이오, 유한양행, 펩트론, ABL 이런 애들이 급등이 나오면서 바이오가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오늘 HLB는 패시브 수급인지 액티브 수급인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만, 바이오가 강세를 보여주는 타이밍에 HLB가 좋은 이슈와 일정을 타고서 급등을 보이기 시작을 한다면, 그러면 30%, 50% 오를 거 100%, 200% 오를 수도 있는 타이밍이다라는 거. 그래서 HLB도 이번 7월이 너무 중요하다라 말씀을 드렸죠. 2차 전지도 바닥 잡고 올라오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뭘 사야 돼요? HLB를 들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이오 자체가 지금 많이 강하고 고PER이 강하면서 코스닥이 강하니까 뭘 사야 돼요? 코스닥 레버리지를 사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많이 올라왔으니까 빠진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제가 어지간하면 이렇게 강하게 말씀 안 드리지만 안 빠지고 진짜 크게 드라이브를 걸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영혼까지 털어서 매수해라 이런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선을 넘는 소리 같아서 그렇게까지는 말씀을 안 드렸지만 조정 안 나온다라고 여러분들께 강하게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계속 양봉 뜨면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정규반 회원님들은요, 비중이 예를 들어서 자산이 1억이다 그러면은 적어도 50%, 5천만 원 정도는 지금 얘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얘 가지고 30%, 40% 수익을 내버리니까 계좌 수익률 자체가 엄청나게 크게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목표가를 앞으로 더 많이 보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눈 감고 그냥 질러라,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상품을 매수해서 들고 있다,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숫자 1 한 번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많이 사고 계신 건지 잘 따라하고 있는 건지 궁금해서 그래요. 오늘은 제가 댓글을 한번 열어둘 테니까 코스닥 레버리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 특히 제 영상을 보고 샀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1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댓글에다가. 아시겠죠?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하나 보여드렸죠. 슈퍼개미 투자법이라 그래가지고 뭐 이름은 그냥 제가 지은 건데, 보시면 여러분들 1,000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해도 1억을 만들려면 30%씩 9번만 수익을 내면 돼요. 근데 이미 저렇게 수익률이 큰 종목들 50%, 70%, 100%씩 수익을 내버리면 3번 매매해야 될 거 한 번으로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복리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수익을 내면 5번도 매매를 안 해도 1,000만 원으로 얼마? 1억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여러분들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제가 매번 영상마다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현대중공업 지금 40만 원대인데 200% 이상 수익 내고 있다라고 제가 대놓고 여러분들께 자랑을 좀 해드렸고, LIG 넥스원도 200%대 수익, 현대일렉트릭 500%대 수익, 실리콘2 300에서 200%대, 에코프로도 700에서 1200%대까지 수익을 챙겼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무조건 30%만 수익을 내고 나가는 게 아니고 30%의 수익은 솔직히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는 30%씩만 현실적으로 수익을 연타로 챙겼을 때 물론 손절할 수 있겠죠. 근데 손절을 마이너스 30에서 하지는 않잖아요. 어차피 한 마이너스 5, 10 요런 데서 잘라버리기 때문에 30%씩 꾸준히 자산을 늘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식대로 투자를 하면 실제 제 주변에 100억 원대, 200억 원대 주식으로 성공한 부자 형님들이 있어요. 그 부자 형님들과 선배님들도 다 이런 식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단타로 깨작깨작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시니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잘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묵혀만 두면 되는데, 묵혀두더라도 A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잘 냈어. 근데 그 다음에 또 뭘 사야 될지 모르고 A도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고 전략에 대한 구상을 잘 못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자산이 제대로 안 불어나는 거예요. 결국에 좋은 수익이라 하면 여러분들 좋은 종목도 골라야 되지만 좋은 전략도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건 뭐예요? 좋은 환경. 그거는 바로 지금과 같은 시장이다라는 거죠. 시장이 그래도 상승장이면 수익을 내기가 더 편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맘껏 좀 누려보셨으면 좋겠다. 지금이 적기고, 지금 솔직히 말하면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이라도 뭔가 뛰어타가지고 좀 하나라도 해보시면 그래도 뭐라도 법니다. 아시겠죠? 시장이 주는 이 공짜와 같은 기회를 절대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릴 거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는 제가 딱 선착순 200분만 진행을 할 겁니다. 입장하시는 순서로 200분이에요. 기존에 신청하셨던 분들은요, 기다려주세요. 요즘에 저를 사칭하고 제 방에 들어와가지고 이걸 그대로 다 긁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이걸 못 가져가게 지금 다 막아놨는데도 다 정성스럽게 타이핑을 쳐서 뺏어가가지고 지들이 저인 척해요. 제가 그 정도로 이제 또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드리겠지만 정보를 퍼가는 것 자체는 저의 지적 자산을 훔쳐가는 겁니다. 도둑놈인 거죠. 그래서 그걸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를 클릭해서 여러분들, 우리 HLB 주주님들은 HLB 대응도 이제 너무나 중요한 시점이 왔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도와드릴 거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수익을 다 챙겨드릴 건데 암행인지 아닌지 사기꾼인지 아닌지 그것만 확인을 하고 넣어드릴게요. 그것만 하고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중복으로 또 신청을 하면 뒤로 밀려요. 이미 7월 달에 신청하신 분들은 기다려 주시고요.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공간을 여러분들 그래도 좀 깨끗한 청정구역으로 만들어서 같이 수익을 한번 제가 기똥차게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무료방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즐겨보시고 일단 7월 달은 제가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게요. 8월 달은 넘어가서 더 할지 말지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1억 만드는 프로젝트는 제가 책임지고 진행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서 입장해 주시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계속되는 불장 놓치지 마시고 빨리 저도 속도 내서 입장을 좀 서둘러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도 신청 안 하신 분들 돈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 얼른 신청해서 좀 남겨보시고 들어왔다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김 대표랑 함께 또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